안녕하세요, 박상일입니다. 저는 나를 보호하는 무리들이라는 내용으로 환청과 망상을 연구하였고, 이번 책에서는 환청을 위주로 글을 써보게 되었습니다. 당사자 연구를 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병에게 끌려다니기만 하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당사자 연구를 통하여서 나란 존재 가치를 깨닫게 되었고 내가 살아가는데 큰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당사자 연구를 통하여서 자기 삶을 변화시키는 건 어떨까요? 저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정신건강센터에서 경험활동 전문가로 활동 중인 김용성이라고 합니다. 저의 병명을 소개하겠습니다. 조현병, 보이지 않는 감시자와 스물네 시간 싸우는 타입이고요. 이렇게 붙인 이유는 감시자가 나타나면 저 같은 경우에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감시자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환청이 들려서 그런 건데요. 그래서 이제 십오 년간 운동 생활을 하게 된 것이고요. 당사자 연구를 시작한 계기는 어, 여태까지 제가 알던 건 병원밖에 없었는데, 아, 사회복지 시설에서도 이런 치료를 하고 그런 게 있다는 걸 알고서 우연찮게 알게 돼서 내소하게 되었습니다. 연구를 하면서 변화된 점은 원래 잘 운동하는 걸 되게 저기 싫어하는데 어떻게든 벗어나기 위해서 볼링이나 수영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당사자 연구 책을 출판하며 작가로 참여한 소감은 나 같은 사람도 쓸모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마음이 드니까 좀 마음이 좀 편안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정신건강센터 경험전문가 김종환입니다. 저희 자기 병명은 조현병 환청치료를 조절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연구를 통해 함께했던 환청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동물의 목소리가 사람의 목소리를 들리기도 하였고, 티비 속 외국어가 한국어로 번역되기도 하였으며, 웃음을 강요하는 환청은 어, 웃지는 않았지만 그 웃음에 넘어갈 뻔한 때가 있었습니다. 또 기계소리 환청이 있었는데 회사에서 일할 때 기계소리가 사람 소리를 들리기도 하였습니다.
환청을 조절하는 태-, 방법에 대한 소개는 이 책에 기입되어 있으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에 참여하면서 같은 동료들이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누구나 다 동료 당사자 연구를 통해 자기 의견을 표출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작가로 참여한 소감은 이렇게 당사자 연구를 통해 기분도 좋고 자신감 얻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책 끝으로 이 책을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정신건강센터에서 경험 전문가로 활동하는 성창민이고요. 저의 자기 고생 내용은 옛 기억이 눈앞에 되살아나는 타입입니다. 짧게 제 고생 내용을 소개해보면 일본 문화 광병이고요. 불현듯 옛 기억이 자꾸만 덮치는 솟아나는 그런 병입니다. 고생 시작되었던 계기는 이천육 년 신입생 환영회 때 오티 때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그때 병에 걸렸던 것이고요. 버스도 못 타고 대인 공포 때문에 세네 번 지나치고 다섯 번째 때 네 번째 때 타고 그랬었는데 회원 중에 한 명이 같이 타주어가지고 간신히 집에 갈 수 있었고요. 그리고 보디가드가 필요해서 그 센터 회원 중에 한 명인 인수 형한테 보디가드가 되도록 부탁했는데 그 형이 흔쾌히 해주겠다고 해서 그 형 덕분에 약간 마음이 편해진 감이 있었습니다. 전국, 전국적으로 제 센, 보디가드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제 보디가드 돼주실 분은 청주정신건강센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사자 하기 전에는 제 병을 몰랐었는데 제 병을 알게 됐고, 하고 난 후 제 병을 사람들과 회원들에게 말하게 돼서 알게, 돼, 알게 해주어서 약간 가슴이 후련해진 감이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제 힘으로 책이 나와서 영광이고요. 그 제 담당 선생님 배려로 참여하게 돼서 고맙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험 전문가 김인수입니다. 저희 연구 주제는 빠져나오지 못하는 어지럼의 상황 연구입니다. 어지럼이 나타나는 상황은 쉬어 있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무슨 일을 꾸준히 할 때, 볼링을 치거나 또 축구를 할 때 나타나는 그런 증상을 갖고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조금 쉬거나 누워있거나 집에 가면 괜찮아집니다. 나도 증상을 갖고 있는데 다른 회원들이 이거 갖고 있으면 나하고 만나고 그거를 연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글을 잘 못 썼는데 낭상 처음 쓰니까 기쁘고 잘 팔, 팔리고 그 홍보가 많이 되어서 다음에도 이런 책이 나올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이 도움을 주시고 이거 책 한 권 팔아주세요.
네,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경험 전문가 박선아입니다.
박선아입니다. 자기 병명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제 병명은 더더더입니다. 좀 야한 생각이 들지만 그건 아니고요.
네. 네, 재밌는 자기 병명인 것 같아요. 왜 더더더이신가요?
예, 좋은 말을 듣거나 행동을 보면 혼자 다시 떠올리는데 거기에 더더더 보태서 상상을 합니다.
그러면 좋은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다 보면 망상에 빠져서 현실감 있게 일상생활을 하지 못하고 흥분을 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고생을 갖고 있습니다.
네, 많이 힘드셨겠네요. 제가 알기로는 선아 선생님께서 처음에 발표할 때는 많이 힘들어 하셨다고 들었는데 요즘은 어떠신가요?
네, 회원들 앞에서 내 이야기를 처음 할 때는 말도 막히고 더듬고 했지만 지금은 전문가가 된 기분으로 당사자 연구를 발표하면 즐겁고 흥분됩니다. 그래서 잠을 더 못 잡니다.
네, 당사자 연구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발표를 하며 자신감도 얻었지만 회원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의 문제이고 치료해야 한다는 부정적인 생각에서 나의 고생들이 개성이라는 생각으로 변화되어 편안해졌습니다.
네, 다른 당사자분들도 당사자 연구를 하면서 편안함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사자 연구에 관심 있는 다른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예, 다양한 고생을 자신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해방시켜 주세요. 당신은 더 이상 골칫덩어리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당사자 연구 여러분도 천천히 도전해보세요.
도전해보세요.
아, 책 홍보! 저희 책 나왔습니다. 여기 많이 들어있어요. 뭐, 뭔지 모르겠지만 들어있어요.
많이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